최근 많은 기업에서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하고 있고 인공지능 분야의 업계 대우는 매우 좋은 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AI 분야로 진출하려는 분들이 많습니다. 인공지능 업계에 주니어로 취업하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할까요? 인공지능을 위한 수학, 필수적인 라이브러리 사용 방법, 다양한 기술 스택 및 각종 딥러닝 모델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오늘은 주니어로서의 역량을 키울 수 있는 프로그래머스 무료 교육과정인 인공지능 데브코스를 소개합니다. 국가에서 지원해주는 교육과정이며 저도 강의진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데브코스는 일천만 원 상당의 부트캠프 과정을 무료로 들을 수 있는 교육과정입니다. 참고로 부트캠프란 원래 신병훈련소를 의미하는데요. 단기간에 집중 교육하여 취업을 목적으로 딥러닝 엔지니어를 양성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제가 강사로 참여하면서 느낀 점으로는 열정적인 학생들이 많이 모여 있으며 취업을 위해 함께 모여 공부한다는 측면에서 아주 좋은 기회의 장을 제공합니다. 인공지능 데브코스는 프로그래머스 웹사이트에서 자세한 내용을 확인하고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인공지능 데브코스는 실제 실리콘밸리 및 대기업의 현업자와 대학 교수로 구성된 강사진을 포함합니다. 실질적으로 최신 연구 및 기술에 대해서 상세한 강의를 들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실리콘밸리 현직자에게 실무 기술을 배울 수 있는 교육과정은 많지 않기 때문에 AI 분야의 주니어 개발자를 꿈꾸는 분들이라면 이 과정에 참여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데브코스의 마지막 한 달 동안은 기획부터 웹 배포까지 모든 과정을 경험할 수 있는 형태로 최종 프로젝트에 참여하게 됩니다. 실제로 인공지능 데브코스의 최종 프로젝트 결과물을 보고 대기업 및 우수기업에서 직접 연락이 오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랜딩 페이지로 와보시면 이전 기수에서 만들었던 최종 프로젝트를 구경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이전 기수에서는 이처럼 실시간으로 상황에 맞는 감정을 파악하는 AI 카메라 시스템, 원하는 속성을 입력하면 이를 반영하는 디자인으로 폰트를 제공하는 서비스 등 이전 기수의 다양한 우수 프로젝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최종 프로젝트의 상세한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랜딩 페이지에서 최종 프로젝트 더보기를 클릭하세요. 다양한 프로젝트 결과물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수강생들의 수요에 맞게 매달 특강을 제공합니다. 이때 매 기수마다 같은 주제가 아닌 현 수강생들의 상황과 니즈에 따라서 유동적으로 특강이 제공됩니다. 특히 자기소개서 및 포트폴리오를 잘 만드는 꿀팁을 배우는 특강이 인기 만점이라고 하네요. 이전에 진행되었던 특강들로는 다음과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인공지능 수학부터 데이터 윤리보안 특강까지 흥미로운 주제의 인공지능 관련 특강들이 진행되었었네요. 기본적으로 인공지능 데브코스는 양질의 인공지능 교육과정을 무료로 들을 수 있다는 점에서 선발 테스트에 합격한 사람만 참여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인공지능 데브코스에 합격할 수 있는 팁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이번 프로그래머스 인공지능 데브코스 사 기는 두 단계로 구성됩니다. 바로 서류 심사, 실력 확인 테스트를 통해 최종적으로 수강생을 선발합니다. 서류 전형에서는 먼저 여러분들이 프로그래밍을 어떻게 공부했는지 그 학습 과정과 앞으로 어떻게 공부할 계획인지 학습 계획을 작성해야 합니다. 이후에 AI 분야로 진출하고자 하는 지원 동기를 성의 있게 써주셔야 합니다.
이전 기수에 비해서 서류평가 비중이 높아졌으므로 흥미와 학습 욕구가 보이도록 의지가 돋보이게 쓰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해당 분야와 관련한 프로젝트 경험을 작성해야 합니다. 특히 꾸준하게 무엇을 해본 경험이 잘 드러나면 더욱 좋다고 합니다. 이후에 코딩 테스트 단계에서는 알고리즘 코딩 테스트를 치릅니다. 프로그래머스 웹사이트 기준으로 레벨 이에서 삼 정도의 파이썬 코딩 테스트 문제를 풀 수 있어야 합니다. 이때 코딩 테스트는 프로그래머스 코딩 테스트 연습 페이지에서 충분히 연습하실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프로그래머스 코딩 테스트 연습 페이지에 접속해 보시면 다양한 문제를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난이도와 언어를 선택하고 필요한 문제만 필터링 하시면 됩니다. 특히 본 웹사이트에서 레벨 이와 레벨 삼에 해당하는 문제를 확인해 보시고 풀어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본 인공지능 데브코스에서는 수준 높은 인공지능 강의를 무료로 들을 수 있고 정해진 기간 동안 열정 있는 학생들이 모여서 하나의 목표를 갖고 함께 공부할 수 있다는 측면에서 강력히 추천합니다.